어서오세요. 트레이더T입니다. 영상 녹화하는 지금은 어, 추석 전이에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구월 이십칠일 새벽이고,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시점은 아마 추석 연휴 중일 겁니다. 어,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일단 다들 기다리실지도 몰라서 먼저 공지 하나 빠르게 드리면, 최근 올려드린 그 매매법 영상 있죠? 어, 요 영상 시드 불리기 끝판왕 방법, 요거 음, 안되면 악플 달으라고 썸네일까지 박았잖아요, 그죠? 음, 이 영상 초보자들을 위해서 이거는 일 부 영상이고 이 부 영상, 어, 초보자들을 위한 이 부 영상은 추석 지나고 다음 주쯤에, 어, 그러니까 추석이 지난 다음 주쯤에, 어, 업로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참고하시고요. 음, 이번 영상에서는 사실 트레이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에 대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당연히 가장 중요한 건, 음, 차트가 올라갈 거냐 내려갈 거냐, 그쵸? <laughs> 이걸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 걸 거 아니에요. 어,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언제 올라갈 거냐, 언제 내려갈 거냐, 어디서 올라갈 거냐, 어디서 내려갈 거냐 까지를 함께 맞추는 게, 어, 굉장히 중요하겠죠. <laughs> 어때요? 제가 지금 잠깐 얘기했는데도 이게 쉬워 보이나요, 여러분들? 음, 제가 직접 통계를 내본 거는 아닙니다만 많은 통계 자료들을 보면 선물 매매하는 사람, 어, 백 명, 음, 퍼센테이지로 백 퍼센트라고 치면 이 백 명 중에 팔십 명, 팔십 명은 손실을 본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신빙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어, 저 또한 이 년 넘게 경험을 했거든요. 저는 재능이 있는 트레이더는 아니에요. 음. 아무튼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이제 이십 명이 남잖아요. 이십 퍼센트가. 그쵸? 그럼 이 이십 명은 돈을 벌고 있느냐? 아닙니다. 그것도 이십 명 중에서 열다섯 명 정도, 대략 열다섯 명 정도는 겨우 본전.
음, 웃기죠? 음, 겨우 본전치기 정도 왔다 갔다 하거나 아주 약수익 정도. 음, 그리고 오직 다섯 명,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다섯 명 정도만이 실제로 유의미한 금액의 돈을 벌고 있어요. 음, 너무나도 어려운 시장이에요. 열심히 노력한다고만 되는 문제도 아니고, 그렇다고 운에만 맡길 분야도 아니고. 그러면 영상 서두에 제가 말했던 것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트레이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 이론을 떠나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중요한 거는 음, 제가 봤을 때는 익절. 이 익절이라는 것을 해내고야 마는 능력이에요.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왜 이 시장에서 잃는지를 보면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잡아가지고 여기까지 먹으려고 해요. 음. 아니라고요? 잘 여러분들을 한번 돌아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까지 돈을 못 벌고 계신 분들, 여러분들 스스로를 잘 돌아보시면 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음, 한 번에 크게 크게 벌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한 번에. 그리고 일타가 좀 몇 번 일타가 지금 수익 중이야. 몇 번 막 여기서 앞에서 손절을 봤어요. 그러다 여기서 잘 잡아가지고 수익 중이면, 아, 이렇게 많이 잃었는데 계속 끝까지 들고 가야지, 앞으로 계속 오르지 않을까? 약간 이런 희망. 혹은 뭐 이렇게 뭐 이평선 같은 거 이렇게 해놓고 이 이평선만 이탈하면 여기서는 손절, 여기서는 익절해야지 라고 뭐 스스로의 익절 기준을 만들어 놓고 진행을 하지만 실제 차트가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면 여기서 익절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아래 따라오는 다른 이평선을 보면서 아, 이번엔 진짜 이것만 깨지면 진짜 익절할 거야, 이것만 깨지면 할 거야 하다가 결국 본전와도 끊어내지 못하고 다시 손실로 돌아서는 이런 경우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이거는 사실 인간의 본능하고 굉장히 접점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 노력을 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는 이러한 경향성을 띠는 게 디폴트라는 뜻이에요. 근데 어, 그렇게 매매하면 역설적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크게 잃게 됩니다. 대다수는 청산까지 여러 번 지속하게 돼요. 음, 심리가 흔들리고 시드가 줄어들면서 잃은 걸 다시 가져와야겠다라는 보상심리, 그리고 지금껏 트레이딩을 위해 투자한 내 시간들을 전부 다 생각했을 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매매가 이어지면서 어, 승률이 높게 유지될 확률은 극도로 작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 뭐 오 퍼센트, 그러니까 다시 한번 예를 들면 여기서 잘 잡았으면 여기서는 팔 수 있는, 음, 확실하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수익 구간을 확실하게 익절하는 능력, 단 삼 퍼센트, 단 일 퍼센트라도 확실하게 익절하는 이 능력이, 이 능력이, 제 능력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는 모두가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거죠. 어. 이 능력이 굉장히 굉장히 트레이딩의 승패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게 쓸데없는 얘기처럼 들리시나요? 어, 뻔한 얘기처럼 들리세요? 음, 제가 초창기에 한 이 년, 대략 이 년 정도, 이 년 정도를 선물시장에서 굉장히 헤맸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익절. 익절의 중요함. 그리고 그 결과들이 하나씩 꾸준하게 쌓여 나가는 것에 대한 이 중요성. 이 중요성을 제가 미처 피부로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 알고 있었어요. 사실 알았지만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들으면서 당연한 말 아니야 라고 싶을 정도로. 그런데 간과하면서 다른 것들, 차트의 기술이 어쩌고 엘리엇 파동이 어쩌고, 어, 본질을 떠나서 기술적인 어떤 차트를 반드시 해석해내고야 말겠어 라는 그런 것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이 트레이딩의 본질적인 부분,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어, 간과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 또한 긴 시간을 돌아왔던 겁니다. 음, 자, 보시면, 자, 지난 텔레그램, 지난 텔레그램 제가 뭐라고 남겨드렸었냐면, 음, 영상을 올려드리고, 이때 이십 일날 올려드리고 이십이일날 이렇게 찍으면서 어떤 식으로 떨어질 거예요 라고 이렇게, 어, 공유를 드리고 난 뒤에, 자, 보시면 제 분석상으로는 이십육 케이 초반, 이십육 케이에서 이십육 점 이 케이 구간 사이에서 전량 익절할 생각입니다. 딥하게 빠지면 다음 지지 레벨을 봤을 때 이십오 점 팔 케이까지 보여서 여기까지 다이렉트로 빠질 수 있지만 그 전에 확실하게 익절을 챙기는 트레이딩 스타일이, 어, 제가 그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저는 그 전에 팔 거다 라고 했어요. 실제로, 실제로 차트에서 어떤 모습이 나왔는지 보여드리면, 제가 이걸 올려드렸을 때가 세 시 이십육 분, 어, 자, 이십이일 세 시 이십육 분이죠. 오전. 봅시다. 이십이일 이십이일 세 시 이십육 분 여기쯤이었어요. 여기쯤. 여기 어딘가 제가 이 텔레그램 메시지를 남겨드리고 난 뒤에 실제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십육 케이, 이십오 점 구칠 케이 정도까지, 그러니까 이십육 케이 정도까지 빠졌단 말이에요. 딱 예상한 밴드 범위 안에 들어왔죠. 저는 여기서 전량 익절을 다 했어요. 실제로 말한 대로 여기서부터 떨어진다라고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거를 여기서 결국 분할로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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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서 결국은 다 팔았습니다. 어, 저, 저도 물론 텔레그램에 남긴 것처럼 얘가 더 빠질 수 있다. 다이렉트로 가면 여기서 살짝 비비다가 한 번 더 빠지면서 divergence를 만들고 반등이 온 다음에 다시 빠지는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던 전략들은 충분히 있었어요. 기술적으로. 하지만, 하지만 결국은 저는 제가, 어, 처음 생각한 대로 욕심 없이 여기서는 팔았어요. 그런데 제가 욕심을 버리고 팔았던 자리는 단기적인 바닥을 형성한 자리였죠. 그죠? 단기적으로 바닥을 형성한 자리였고 여기서는 다시 한번 한 사백 불 정도? 사백 불 정도의 반등이 나왔어요. 이 사백 불 반등이 작은 반등이 아니죠. 그죠? 대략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기준에서. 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어, 아, 익절이 왜 중요한가를 여러분들이 여기서 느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긴가 어디, 여기쯤 어디에서 포지션을 처음에 잡고 있었을 텐데 이거를 하나도 안 팔고 여기까지 가서 여기서 팔았으면 물론 큰 수익이었겠죠. 하지만 저는 제 매매 원칙상 익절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익절을 하면서 갔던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여기까지 내려왔지만 그게 아니라 여기서 반등이 와서 어떻게 다른 그림이 나왔을 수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제 수익을 지키면서 진행을 했던 거죠. 이 수익을 지키는 전략과 제가 예상했던 어떤 그림들이 절묘하게 같이 맞아떨어지면서 수익의 극대화가 나고 있는 중이었었던 거고, 어, 그러한 결과가 나왔던 거고. 그렇고, 음, 아, 또 하나, 또 하나. 그 매매법 영상, 그, 이거, 그죠? 육 일 전에 올려드린 이 매매법 영상 있죠. 이 매매법 영상에서 제가 늘 강조했던 것, 음, 예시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 이거 지금 그 확인해 보시면 제가 하나도 손대지 않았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 이 영상 들어가서 보시면,
머물러
잠깐만요. <laughs> 한번 볼게요. 광고 건너뛰고 이 영상 들어가서 보시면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요. 지지 저항에 대한 거를 어, 예시를 들어드리면서 대충대충 빨리빨리 이렇게 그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 선들이에요. 이 선들이. 그러면 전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고 이 선을 기준으로 저는 매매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매매를 했다라고 오 분봉으로. 그랬을 때 여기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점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이런, 이런 데서 저 영상을 보시면 자세하게 아실 수 있지만, 어, 이런 영상에서 저는 수익이 얼만큼 났을 때는 수익이 얼만큼 났을 때는 익절을 해라, 얼만큼 손절까지는 버텨라, 이러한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어, 실제로 그렇게, 어, 제가 알려드린 것들을 여기에 대입을 해서 봤을 때는 굉장히 큰 수익이 났을 구간이에요. 익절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었거든요. 어, 결과론적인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음, 나는 뭐 내려갈 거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 샀는데. 근데 이게 올라가. 어, 그럼 이런 데서 손절. 그럼 다시 한번 잡는다. 내려갈 거야. 네, 또 올라가. 또 손절. 아씨, 이제는 계속 올라갈 거야, 올라갈, 아, 내려갈 거야 했는데 올라가서 손절을 봤으니까 이제 올라가겠지라고 여기서 롱베팅 했더니 떨어져서 여기서 또 손절. 이런 식의 매매가 이어지지 않게 하려면 결국은 여러분들의 원칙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포인트에선 빠르게 적절하게 익절을 계속 쌓아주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수익들이 결국 계좌에 차곡차곡 쌓여서 여러분들 시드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예시를 들어서 제가 오늘 어, 이 영상에서 말하고자 하는 부분들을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린 거고, 뭐 실제로 이 차트 지금 여기 가격 다 뜨죠? 이거 여러분들이 그은 다음에 확인해 보시면 제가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걸 어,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음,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걸 원치 않기 때문에 간략하게 제가 정리를 하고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훈련해야 하는 부분은 얼마든 간에, 얼마든 간에 원칙에 따라 과감하게 익절을 해내는 연습이에요. 제가 올려드린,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승률 높은 매매법이라는 영상 보이시죠? 이 영상들 있죠? 이 영상들. 이 영상들을 보시면, 음, 제가 늘, 어, 이런 기본 틀, 기본 매매 틀들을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러한 기본 틀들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해서라도 얼마든지 간에 원칙에 따라 과감하게 익절을 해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음, 다들 손절의 중요성만을 얘기하는데 손절 물론 매우 중요하죠. 근데 돈을 버는 트레이더가 되려면 결국에는 이 익절하는, 어, 습관, 이 익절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소액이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가는 연습, 그리고 경험, 그래서 시드가 두 배가 되고 세 배가 되어보는 그러한 경험들, 이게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가장 기초적인 시작점, 기초적인 덕목이에요. 어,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팁들이 여러분들께 어, 조금이나마 영감이 되어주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음, 마인드셋 관련해서는 사실 제가 할 말이 상당히 많은데 그래도 좀 잘 정리를 해서, 정립을 해서 전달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좀 신중하게 하나씩 하나씩 어, 종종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요청 메시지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그분들께 한 분 한 분 제가 늘, 어, 채팅으로서 알려드리긴 어렵다 보니까 뭐 기초적인 강의 영상 같은 것들, 그런 것들, 기술적인 부분들, 음, 그런 영상들도 제가 좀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재생 목록을 이렇게 재생 목록을 따로 만들어 가지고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남은 추석 연휴 잘들 보내시고, 어, 연휴 마치고 또 열심히 같이 한번 달려봅시다. 할 말 끝. 아디오스.